일반적으로 다케스탄의 싸움 잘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군사훈련. 다케스탄은 군사훈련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이에 따라 다케스탄 군인들은 전술적 지식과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지리적 위치. 다케스탄은 인접한 국가들과 국경을 맞대고 있어서 군사적 위협을 항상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군사적 준비가 필수적이며 이는 다케스탄의 군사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문화적 전통. 다케스탄 문화는 전투와 전통적인 군사적 가치에 대한 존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는 다케스탄 군인들이 전투에 대한 열정과 결의를 가지게 하는 데 일조합니다. 무기 공급. 다케스탄은 러시아와 중국 등 다른 국가로부터 무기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 공급은 다케스탄 군사력을 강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